안녕하세요, 안대장입니다. 오늘은 저희 2025년도 처음으로 출시하는 트럭캠퍼 MTO 제품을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촬영하고 있습니다. 차량이 지금 이제 출고 준비가 다 됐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신형 콜로라도 차량에 저희 MTO 25년형 제품이 지금 완성이 돼서 준비가 완료된 모습입니다. 신형 콜로라도 전용으로 지금 제작이 됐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가장 큰 특징이 뭐냐, 좌우가 대칭이 틀립니다. 문이 센터가 아니죠. 이쪽으로 약간 틀어졌죠 지금. 왼쪽으로 지금 세팅이 돼가지고 이 안에 내부 구성이 조금 특이하게 세팅이 된 거죠. 특이하게 됐다기보다는 모터홈에서 사용하는 느낌으로 이렇게 제작을 한 게 특징이고요. 그래서 이 제품을 지금 많이들 문의하셔가지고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외관 모습 이렇게 생겼고, 콜로라도 신형에 딱 1대1로 딱 맞는 모습이고, 이렇게 앞에 보시면 이렇게 스토리지 박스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얇고 긴 물건들을 수납을 할 수가 있게 되어 있고, 옆에는 이렇게 해치, 외부로 오픈이 되는 해치고, 그 다음에 이제 어닝이, 저희 270도 어닝이 달렸고, 위에 이제 대형 창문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사이즈가 굉장히 깁니다. 요게 지금 1m 50 사이즈를 만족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50cm가 더 확장이 되죠. 그러니 2m가 되겠죠. 2m가 이쪽 방향으로 누우시면 요 폭이 지금 1m 85입니다. 그래서 2m 폭이면 보통 한 성인이 여유롭게 주무시는 게 한 50cm 되고 40cm 정도만 돼도 충분히 주무실 수 있기 때문에 성인 네 분이서 충분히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된다는 거죠. 자, 굉장히 멋있죠. 차가 일단 새 차라 이 콜로라도 신형 굉장히 이쁘게 나왔더라고요, 차가. 자, 우측에는 JP 오버랜드 소프트 쉘 샤워 텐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 이렇게 해치가 또 적용이 되어 있고, 오픈이 되는 해치요. 그 다음에 청수 주입구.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차주분께서 주문을 하실 때 청수를 내부에 쓰실 수 있도록 수전을 주문을 하셨어요. 그래서 70리터의 물탱크가 들어가 있고, 외부에서 물을 또 따로 빼서 쓰실 수 있는 외부 수전. 자, 샤워 텐트가 있으니까 이쪽에서 물을 빼서 쓰실 수가 있겠고, 바닷가 같은 데 갔을 때 발에 모래가 묻으니까 이렇게 연결을 해서 이렇게 닦을 수가 있겠죠. 요 외부 수전이 굉장히 중요하죠. 요거랑은 어떻게 보면 이제 거의 세트 개념으로 하실 수 있는 거고, 요 샤워 텐트까지 같이 있으면 여름에 이제 휴가 때는 굉장히 유용하게 쓰실 수가 있죠. 자, 해치 도어는 이렇게 오픈이 되고요. 내부에서 그 다음에 외부에서 물건을 빼내거나 할 때 용이하게 쓰실 수가 있죠. 이 우측에 이게 무시동 히터 연료 탱크입니다. 이 외부에서 연료량 확인하시고 이걸 보고서 모자르면 이제 주입을 하시면 되겠고, 이쪽에는 안에서 에어컨이 작동될 때 방열판이 달려 있는 곳에서 열기가 빠지는 구멍으로 되어 있고요. 자, 그래서 이 도어 같은 경우는 지금 왼쪽에 기준돼 있어서 이렇게 오픈을 해서 열고, 그리고 문이 지금 왼쪽으로 쏠려 있기 때문에 오른쪽 공간이 넓은 거예요, 반대로. 그러니까 좌우측이 비대칭이라도 사람이 진입을 하고 나서 이쪽에 이런 공간이 생기니까 좀 더 편리하겠죠. 자, 들어가서 인테리어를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캠핑카 도어가 적용이 돼 있고, 모기장이 있고, 내부에서 이렇게 통할 수 있는 이런 통로가 또 따로 있습니다. 자, 이쪽에 저희가 보시면 이렇게 배수홀이 또 따로 있어요. 그래서 이 배수홀을 통해서 여기 샤워 커튼을 걸고 샤워를 하고 일로 바로 직수로 빠지는 그런 시스템이 되겠죠. 자, 이렇게 들어오면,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굉장히 깔끔하죠. 내부가 이렇게 화이트를 띄고 있어야 안에가 굉장히 넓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깔끔하게 마감이 돼 있고 매트리스가 있고 이 안쪽에는 이제 설비들이 들어가 있겠죠. 그리고 이 밑에는 지금 청수 탱크가 들어가 있고 70리터. 얘는 이렇게 올리게 되면 테이블을 쓰실 수 있는 거죠. 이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생각보다. 제가 지금 앉고도 이만큼 공간이 남고 이 우측에는 이렇게 에어컨이 또 설치가 돼 있고 선반으로 쓰실 수 있는 공간인데, 자, 이렇게 비대칭으로 하게 되니까 이 왼쪽에 수전 공간이 굉장히 넓어지는 거예요. 이 위에 보통 우리 이 수전 위에 케이스가 유리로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도마로도 많이 사용하시는데 싱크 볼과 그 다음에 이런 수전이 달려 있고요. 그리고 이 위에는 이제 가스레인지 같은 거 올릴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굳이 여기다 안 올려도 여기 뭐 양념통 같은 거 올리셔도 되고 이 뒤쪽으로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공간을 굉장히 편리하게 쓰실 수 있는 거예요. 자, 대표적으로 이쪽에다가 뭘 올릴 수가 있겠어요? 냉장고 올릴 수가 있겠죠. 냉장고 올리고 사용하시고 이쪽에 뭐 조리도구나 뭐 여러 가지들 놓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사용할 수 있는 편의성이 훨씬 더 증대가 됐다는 거예요. 이게 비대칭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무시동 히터가 이쪽에 세팅이 되어 있고요. 무시동 히터 토출구가 여기 있고 이 왼쪽에는 적산계. 자, 이 차량은 아주 특이하게도 배터리가 1000A가 세팅이 됐습니다. 1000A가 세팅이 돼도 이렇게 넓은 공간이 완성이 된다는 거죠. 그게 가장 중요한 거겠죠. 이 1000A 세팅이 벤치 밑으로 세팅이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main kill switch가 있고 실내등, 출입구에 또 등이 달려 있습니다. 외부에 출입구 등이 있고 요걸 켜야 워터 펌프가 작동을 해서 물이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워터 펌프를 인가하는 버튼이 있고 요걸 키면 무시동 히터가 이렇게 전원이 인가가 되는 거죠. 무시동 히터를 이제 이쪽에서 제어를 하는 거죠. 얘는 이제 인버터, 요걸 켜야지만 인버터가 작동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인버터의 외부 컨트롤 버튼이 이쪽에 있고 그 다음에 뭐 시가잭 다들 아시는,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볼트 게이지가 있고 볼트 게이지의 위아래로는 USB 또 출력이 있고 이쪽에서는 상시로 voltage를 나타내는 이런 인디케이터 또 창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지금 세팅된 트럭 캠퍼가 요새 이제 국내에 많이 나왔죠. 저희가 이런 미니 사이즈 최초로 시작을 했는데 지금은 뭐 아주 우죽순 많이 생겨나고 있어요. 중국에서 이제 수입하는 업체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저희가 자랑스럽게 말씀드리는 건 저희가 이걸 원조로 시작을 했죠. 트럭 캠퍼를 저희가 오랫동안 했으니까 19년도부터. 자, 큰 거를 했다가 작은 거를 지금 집중적으로 하면서 어떤 것들이 이제 고객분들이 원하시는 포인트냐라는 걸 이제 많이 알고 있으니까 실제로 내부에서 생활했을 때 어떻게 생활을 해야지만 편리하다는 걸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제작을 하는 게 중점 포인트입니다. 전면 쪽에도 보통 창을 달곤 했었는데 사실 저쪽에 창은 그렇게 필요하지 않아요. 사용을 해보니 오히려 이쪽에 빔 프로젝터를 써가지고 아니면은 요 뒤쪽에 쓰실 수도 있겠죠. 이렇게 해서 빔 프로젝터를 사용을 해서 영화를 보고 하는 게 아이들을 키우시는 집에서는 훨씬 더 유용하게 쓸 수 있다는 거죠. 어차피 창이 양쪽에 이렇게 두 개가 있으니까요. 자, 창은 이런 것도 너무 기본이죠. 이제 모기장이 있고 반대로 프라이버시 창이 있고요. 그 다음에 완전히 또 개방이 되는 건 아실 거고요. 그리고 요 테이블 같은 경우는 이게 사이즈를 지금은 이제 작은 사이즈는 아니에요. 진입이 용이한 그런 상태로 제작을 했고, 성인이 앉았을 때, 그 다음에 아이들이 앉았을 때 요 다리 높이를 만족하는 높이거든요. 자, 그런데 요 테이블을 가끔 크게 주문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자, 크게 해도 좋긴 하지만 요 테이블이 커지면 요 진입하는 요 진입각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이 정도 라운드를 치고 요 사이즈로 했을 때가 가장 요 테이블로서 적합한 사이즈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죠. 자, 요 정도 설명드리면 대략 아실 것 같고, 요 등 쪽의 매트리스는 이제 추가로 옵션을 선택하시면 등 쪽에 매트리스까지 들어가는데, 사실 그걸 해보니까 오히려 해치가 사용되는 제품에서는 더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아래쪽 매트리스만 만족해 나가고 있고, 요 내부에 보시면 이렇게 600A 배터리가 이렇게 세팅이 돼 있고, 이 배터리 외에 또 다른 익스텐션으로 사용하기 위한 라인을 저렇게 따로 저희가 준비를 해드렸고요. 이쪽에는 이렇게 점검구가 있고, 외부에서 한전하고 외부 220V, 내부 220V를 절체하기 위한 콘센트가 있고요. 그 다음에 차단기가 있죠. 220V를 사용하다가 용량이 큰 걸 사용했을 때 자동으로 차단되는 차단기가 있고, 휴즈 박스가 있어서 내부의 집기들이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 간단하게 휴즈를 교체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세팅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220V 콘센트가 있고, 여기에는 또 DC 12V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요 수전은 부품들과 함께 저희가 신품으로 출고를 할 때 이렇게 준비를 해드리고, 요 아래쪽에는 이렇게 외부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요 샤워 헤드하고 라인이 들어가 있고, 이 아래쪽에는 또 장비가 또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펌프들하고 다 저기 들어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여기도 수납을 또 사용하실 수 있다는 거죠. 자, 요 정도면 대략 말씀을 드린 것 같고, 가장 중요한 건 저희 제품을 사용하시면서 심플하고 넓은 공간, 그리고 가장 중요한 단열이 확보가 된다는 거. 자, 그거를 설명을 드리는 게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양쪽에 두 개 팬이 장착된 환풍기가 이렇게 장착이 돼 있어서 내부에서 냄새 같은 걸 빼놓을 때 굉장히 빠르게 역할을 하고 있는 거고, 이런 것들도 기존에 1구였지만 지금 2구로 제작을 해서 나가는데 1구만 해도 충분합니다. 자, 1구를 하는 이유는 요 사이즈가 작잖아요. 위에 뭔가를 많이 올리거나 요게 큰 게 불편하신 분들, 그런 분들은 1구로 해서 출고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많이 질문하시는 것들 중에 또 하나인데, 이 입구에 요 부분, 이 부분이 뭐냐고 많이 문의하시는 분들 계세요. 자, 이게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옵션으로 물탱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공간이 뭔가로 꽉 차 있겠죠. 수전 옵션을 하지 않으시는 분들, 물탱크가 필요 없으신 분들은 이 부분이 다 내부의 수납으로 쓰인다는 거죠. 자, 그렇게 말씀드리면 이제 이해가 되시겠죠. 그래서 요거는 항상 개방이 되어 있을 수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완전히 고정 형태가 되어 있을 수도 있다는 거, 요 부분만큼이 수납으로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걸, 자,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외부에 저렇게 등이 들어가 있고요.
자, 이 콜로라도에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인데 딱 제치처럼 이렇게 딱 장착이 되니까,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다 1대1로 커스텀 제작을 하기 때문에 사이즈가 거의 다 딱 맞죠. 결국은 그러다 보니까 실내가 넓고 그 다음에 외부의 느낌이 꽉 차 있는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좋다는 거죠. 자, 오늘 신형 콜로라도에 세팅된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이 다음에 나갈 차들이 칸도 있고 포드 레인저도 있고 여러 가지 차종이 있는데 그 차종들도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차를 하나 가지고 있었으면 좋겠네요. 너무 이쁘네요. 출고하시는 분 좋으시겠습니다. 자, 잘 사용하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